담배는
안녕하세요. 해미티비의 해.
미입니다.
네, 저희는 지금 충주 왔어요. 저번에 말씀드렸던 어, 수주팔봉을 갈 건데 먼저 지금 충주 무학시장을 먼저 들리러 왔습니다. 시장을 한번 구경도 하고 좀 살 거 있으면 사고 장은 봤는데 그래도 필요한 거 좀 사가지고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충주 무학시장이고요. 생각보다는 시장이 큽니다. 도넛 하나 샀습니다. 팥도넛 치고 천 원밖에 안 해요. 시장에서도 이게 먹으면서 걷는 것도 있죠. 음, 맛있습니다. 예, 묵을 좀 한 덩어리 샀습니다. 전어도 샀어요. 네, 지금 들어가는 입구인데 경치가 아주 좋습니다. 약간의 이제 가을 단풍이 조금씩 들기 시작해가지고 단풍 구경하러 괜찮을 것 같아요. 도착을 했습니다. 야, 평일인데도 사람이 이렇게 많네요. 여긴 주말에 오면 불가능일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자리가 있고 저쪽 반대편에도 있는데 지금 자리가 꽉 찼어요. 저희는 여기 자리가 비어서 이쪽에 세팅을 할 겁니다. 예, 세팅 끝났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오늘 이렇게 해서 경치는 저쪽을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요. 어, 저번하고 똑같은 구성인데 약간 각도만 바뀌었어요. 예, 이렇게 해서 먹을 거고요. 장작은 여기다 준비했습니다. 야, 진짜 차박의 성지답게 많이 있습니다.
하니, 내일은 아침에 저기 올라갈 거예요. 저기 어디냐면 출렁다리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예, 여기를 가서 한번 건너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새로, 새로 만든 어, 화장실하고 개수대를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수주팔봉. 여자 화장실은 이쪽에 있고요. 남자 화장실은 이쪽에 있습니다. 화장실 바로 옆에 개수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아주 물 잘 나오나? 아우, 훌륭합니다. 아주. 아, 화장실도 이번에 새로 한 거라서 엄청 깨끗해요. 이 정도면 뭐 아주 훌륭하죠. 쓰레기 분리수거함도 만들어놨고, 여기도 음식물 쓰레기 버리는 데도 만들어놨습니다. 어, 잠시 주변 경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돌쌓기를 좀 누가 해놨네. 야, 난로 벌써 피신 분도 있습니다. 아, 경치는 일단 좋아요. 홍천보다 뭐 더 좋은 건 아닌데, 저기는 저 구름다리 같은 게 있어서 틀리긴 하지만 경치는 좋습니다. 네, 내일 아침 올라갈 곳은 저 흔들다리고요. 여기 폭포가 있네요. 폭포가. 물은 깨끗한데 좀 깊어 보이기도 하고 홍천강보다는 물살이 좀 있습니다. 저기 보시면 저렇게 폭포가 작게 있어요. 경치가 이렇습니다. 야, 캠핑장에 사람들이 엄청 많네요. 에, 저희 보금자리로 돌아왔습니다.
한이는 육, 육회 끄나니까 육회 달라고.
육회, <laughs> 육회랑 묵하고 먼저 막걸리랑 먼저 한잔 할게요.
육회 달래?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세팅을 끝났고, 아, 목말라서 이제 막걸리 한잔 먹겠습니다. 아니 뭐 시월 지금이 거의 중순인데 중순 넘었지. 아니 더워요. <laughs> 복장이 이렇다고 욕하지 마세요. <laughs> 세팅하는데 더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항상 시월까지는 낫이 입다가 열이 많거든요. 십일월 뒤에 반팔로 넘어갑니다. 저녁 때문에 좀 추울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오늘은 소태 막걸리. 네. 충주 오면 또 충주 막걸리 먹어줘야죠. 한잔 하실게요. 짠.
짠.
아, 충주 여기 쪽은 처음인데 어, 생각보다 좁아요. 홍천하고 비교하면 반 정도? 네. 음. 음, 육회를 좀 샀고요. 묵에다가 김을 싸 먹으면 맛있다고 해가지고 김밥하고 해서 일단 간단히 먹겠습니다. 묵은 먹어봤어?
어, 뭐, 완전 고소.
아, 여기는 이 묵이, 묵을 이렇게 간장에 싸 먹어보세요.
이 간장에만 먹어도 맛있어.
음, 야, 진짜 묵이네.
응. 약간 그 쌉싸름하면서.
정말 도토리 묵이에요. 음, 오늘 할 게 너무 많아요. 전어구이 해야지. 응?
너무 구워 시리 쏘다.
보쌈, 보쌈도 준비했지. 응? 뭐 또 있어?
막창.
막창도 있지. 짠. 아, 차 계속 들어오네. 야, 근데 진짜 육회보다 묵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 묵 얼마 하지도 않는데.
서울에서 한 차 안 막히고 한 두 시간 정도 걸려요. 두 시간 정도 도착하니까 먼 것도 아니고 한 번쯤은 와봐도 되겠다. 한번 와보세요. 괜찮을 것 같아요. 화장실 깨끗합니다.
응. 배수대도 깨끗하고.
어, 저번 달인가? 응, 저번 달에 오픈한 거야 여기. 따끈따끈한 신상 보여드립니다 여러분. <laughs> 와, 멋있다. 단풍 들면 더 멋있을 것 같아요. 살짝 들어, 살짝.
카페.
자, 여러분, 저희 이 view 보면서 먹으려고요.
가을이야, 가을.
자, 세팅 바꿨어요. 저희가 이제 경치 보면서 먹겠습니다. 아니 뭐 육회를 저보 저희보다 한이가 더 많이 먹었습니다.
야, 삼겹살이 아주 그냥 노릇노릇하게 아주 진짜 잘 구워졌습니다. 아, 이제는 소주 한잔 먹겠습니다, 여러분. 드디어 삼겹살이 익고, 저희가 어제 저희 미님이 시장 가가지고 이 굴, 굴 거기 배추 속을 사왔습니다. 삼겹살은 숯불보다 그냥 차라리 후라이팬이 훨씬 맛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는 고기를 넣고, 자, 요거를 싸서 소주와 함께 짠. 음, 와, 여러분, 이, 이 뭐야 이게 배추 속이죠.
배추 속?
배추 속에다가 삼겹살을 넣고, 이게 보쌈이지 보쌈 어떻게 보면. 거기다가 요 속을 딱 넣는데 이 속 안에 굴이 있어요. 굴이 보이시죠? 굴을 넣고, 와, 이게 행복하다는 게 이런 거지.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 짠. 아, 보쌈 크게 해서, 음,
육회는 우리 한이가 다 먹네.
와, 아, 좀 있으면 이제 김장철인데, 아, 너무 맛있다. 그 김장하고 남은 속으로 딱 먹는 느낌인데, 아, 갑자기 김치속 하니까 생각나는 사람이 하나 있네요.
음.
<laughs> 여러분 짠. 아, 음, 아, 여러분 시장 가가지고 배추 속을 사요. 그럼 이거, 이거, 이거 사고,
이렇게 해서 만 원이야?
아, 만 원밖에 안 됩니다. 사가지고 상추 구워서 상추에다가 사서 먹어봐. 와, 진짜 맛있다. 솔직히 보쌈보다 더 맛있어요.
응.
음.
김치속이 이렇게 맛있었던 거였구나.
그래서 안 준 거였나? <laughs> 그래도 그렇지. 응? 그거 아니지.
맛있네.
음. 아, 여러분, 그냥 맛, 어쩔 수 없어. 짠.
아, 진짜 맛있다.
아, 이번에 좀 제대로 쌌죠? 음.
목이 맛있어, 이게 맛있어?
음.
나도.
보쌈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자주 사먹는 보쌈이 있거든요? 번동의 장수 보쌈이라고. 그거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짠. 그지?
응.
거긴 단데, 이거는, 아,
약간 그 젓갈의 짭조름한 맛이 있어.
음, 젓갈이 완전히, 음. 나 진짜 배추속은 평생 안 잊어버립니다, 이거. 응? 저희가 보는 풍경인데, 아, 너무 멋있네요. 이게 물에 비친 모습이 수채화로 그린 것 같죠?
가을 액자다.
충주, 충주는, 충주에 여기는 이게 딱이네요, 정말. 아. 한이하고 고양이 같은데, 과연 어떨지 궁금하네요. 한이가 무서워한 것 같기도 하고. 가까이 봐, 한이야.
까부네. 놀자고 까부네.
한이 놀자고 하는 것 같고. 어휴, 쟤 보이죠? 성질났습니다. <laughs>
한이는 까불고 있어. <laughs> 논쟁.
한이는 놀고 있고. 내가 쟤 승질났어, 지금. 너 양양에 펀치 맞는다. <laughs> 아우, 여러분. 곱창에, 어? 막창에 술 한잔 먹겠습니다. 이 막창이 아우라 막창이라고 맛있어요. 드셔보시면 알 거예요. 맛은 되게 꼬숩고 쫄깃합니다. 짠.
짠.
역시 막창은 숯불이에요. 아, 음. 자, 여러분, 아, 술을 안 먹을 수가 없어. 이러니까 술을 안 먹을 수 없는 거잖아. 어, 승질나게 진짜. 너무 맛있잖아요.
향이 너무 좋다. 숯불향 같이.
숯향도 나고, 예? 짠.
아우라 느껴지네. 아우라. 아우라 막창에서 그런가. 음. 아, 쫄깃쫄깃해요. 자, 여러분, 전어를 숯불에 한번 구워보겠습니다. 이, 이게 또 집 나간 며느리도 먹는다는, 아, 돌아온다는 전어를 한번 구워보게요. 양이가 왔어요, 여러분. 얘를 뭘 줘야 되지? 홍수 줄까? 양이 이거 먹어봐. 응, 먹어, 그래. 맛있지? 역시 또 얘는 약간 개냥이 같아요. 맛있게 먹어. 여러분, 다 익었습니다. 전어를 한번 통째로 한번 먹어볼게요.
어,
전어 두 마리를 착 숯불에 구웠어요. 여러분, 전어와 함께 소리 한번 먹을게요. 아, 소금을 안 뿌렸네.
뿌렸잖아. 뿌려준 거야.
아, 그런가? 응.
응.
자, 짠.
소금이 녹아서 자기가 모르는 거지. 음.
짠하니 맛있는데
통째로 먹는다며?
통째로 먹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아, 금방 어두워지네요.
어, 그러네.
생각보다 해가 짧아요. 역시 산이 있어서 그런가 봐요. 그냥 여러분들 또 불멍하시라고 불 펴놓고 이렇게 맥주 한잔 하려고 합니다. 아, 오늘은 경치가 너무 좋았습니다. 짠.
짠.
아, 배가 불러가지고 뭐 솔직히 이거 이런 기름진 게 먹기가 싫으네요.
어, 발이 너무 따뜻해.
아까 맛있었는데 제가 저기 미니 사줬죠. 좋아?
응, 엄청 따뜻해. 이제 벗어본다.
역시 맥주 과자가 최고야. 음, 짠.
좀 뜨겁고 그랬으면.
아, 좋다. 야, 밤 되니까 사람들이 불멍도 하면서 이렇게 잘 꾸미고 살아요. 여러분, 저희 이제 방에 들어왔습니다. 방에 들어왔는데 별거 없고, 응. 몇 주년 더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응. 우리 저희 미니 맥주 따드는 소리, 예. 자.
아우, 좋네요.
술이 취해서가 아니라 술도 별로 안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자연이 좋아서 좋은 겁니다, 여러분. 짠! 아, 보이시죠, 이거? 저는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특별한 건 없어요. 그냥
아니, 이리 와.
깔고 자고 한이랑 같이 놀고 있고 유튜브 보고 있습니다. 네. 뭐 다른 건 크게 없어요. 하지만 즐겁다는 건 확실합니다. 아, 여러분 아침입니다. 아, 지금은 새벽 여섯 시 반이고요. 와, 여긴 더 심하네요. 물안개가. 오, 아, 진짜 물안개가 날아다니는 게 보입니다. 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안개가, 산에 안개가 껴있어요. 이렇게. 아침에 일어났는데 제 고양이가 <laughs> 제 옷에 이렇게 누워있네요. <laughs> 안 가고 어디 계속 있네. <laughs> 안 무서워? 그래, 있어라. <laughs> 네, 이제 순댓국에 다대기를 넣어가지고 끓고 있습니다. 국물 떠먹었는데 되게 맛있어요. 아, 이제 끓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파를 넣어야 되나?
응.
다 넣어?
다 넣어야지. 그래, 시원하지.
아, 파도 넣고. 이게 일 인분이에요, 일 인분. 들깨가루를 또 듬뿍 넣겠습니다. 아, 이제 순댓국 모양이 딱 나왔죠, 여러분.
어우, 맛있어 보인다.
네, 이제 들깨가 들어가야 또 순댓국 같이 보이죠. 네. 밥을 먹어야 되는데 탄수화물 안 먹는 스타일이니까. 아, 아, 이게 일 인분이야? 이 인분은 돼 보인다. 아, 저는 이렇게 아침 식사하고요. 잠시 뒤에 거기 다리 출렁다리 가보겠습니다. 맛있게 먹고 이따 뵐게요. 뒤에 보이시는, 뒤에 보이는 출렁다리를 갈 겁니다. 아까 캠핑장 뒤쪽으로 오면 얼마 안 가서 좀만 돌아오면 이렇게 바로 올라가고 출렁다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전망대까지 걸어갈 거예요. 뭐 얼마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와, 이 논이 너무 이쁩니다. 이제 가을 수확이 기대되네요. 자, 그럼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올라가기 전에, 네, 아까 전에 폭포, 이 뒤쪽은 폭포고 여기는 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빈센조 촬영지였네요. 어우, 여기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이렇게 데크 계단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고, 아, 조금만 올라와도 이런 경치를 볼 수 있습니다. 오, 멋있어.
여기 다리야?
아, 벌써 다 올라왔습니다. 이거는 뭐 등산도 아니죠. 이렇게 다리를 건너서 아까 전에 저희가 있었던 곳이 저쪽입니다. 보이시죠? 저희가 캠핑했던 곳은 이쪽에서 캠핑을 했었습니다. 오호. 아, 이 폭포 아주 이쁘게 잘 돼 있네요. 가는 길이 전부 데크로 돼 있어요. 전망대까지 가는데 얼마 안 걸릴 것 같습니다. 아이고, 여러분, 아까 데크길 끝 좀만 올라가면 데크가 없어지고요. 이런 산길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도 뭐 이렇게 힘들진 않는데 약간 길이 좀 험하네요. 예. 예, 다시 데크길이 나와서 걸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네, 또 흙길이 나옵니다. 어휴, 거미줄. 가자. 네, 미님이 지금 올라오는데 힘들어합니다. 생각보다는 길지가 않아요. 이제 데크길로 좀만 올라가면 되고, 아, 근데 길진 않은데 <laughs> 길이 약간 좀 험한 것도 있고, 어, 약간 날씨 더워서 그런지 그냥 올만합니다. 금방 오니까 한번 꼭 들리세요, 여기는.
와, 다 왔다. 어. 아, 야, 멋지네. 야,
찍을게요.
전망대에서 보는 수주팔봉.
오늘 만나고 안 만나고 언니, 언니 안 만나?
와, 저기부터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어, 생각보다는 어, 좀 힘들어요. 야, 이 캠핑하는 게 멋있지 않습니까, 여기? 야, 이게 비가 안 올 때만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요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와, 멋있다, 멋있어. 폭포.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이제 정리하고 산도 올라갔다 오고 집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다음 주에는 또 어디 갈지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즐거웠습니다. 안녕!